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단짝크로스TV의 다니.
단짝크로스 주말일상의
아, 빨리 해, 그냥 짝이.
짝이입니다.
자,
오늘은 물 챌린지 할 겁니다.
설명부터 할게요. 자, 짜기님은 물 적은 양, 다니님 물 조금 더 많은 양을 빨리 먹을 거예요. 자, 짜기님, 저기 핸드폰 한 번만 빌려주실래요?
네. 왜요?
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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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핸드폰 한 번만 빌려주세요.
잠깐만요.
자, 이번 게임 룰은 이 물을 빨리 먹어, 빨리 시간을 빨리 먹어야 돼요. 누가 더 빨리 먹나 대결을 할 거고요.
다니님 눈 떠요. 이제 물 챌린지 할 겁니다.
자, 누가 더 빨리 먹나 대결할 거고요. 일단 물 먼저 가져가 주세요.
근데 연우는 <laughs> 그거잖아.
자, 어때요? 열지 마요. 차렷.
사실
자, 이 시계로 잴 거고요. 누구 먼저 할래? 자, 짝이 일단 기다리고 다니부터 할게요.
<laughs> 다니.
자, 다니는 몇 초 동안 먹을까요? <laughs> 만약에 먹다가 못 먹겠으면 항복하고 손을 크게 들어주세요.
아, 뭐야? 아니, 좀 쉬었다 먹으면 안 되지.
좀 쉬었다 원했는데 시간이 흐르죠?
어, 그래, 괜찮아.
자,
아니, 더 많이 한 사람이
짝입니다. <laughs>
그러면은 우리 타이머로 2분. 어때?
2분 동안 어떻게 먹어? 난 먹을 수 있지만.
먹을 수 있어.
왜 못 먹어? 먹을 수 있는지. 2분 동안 많이 먹기 대결을 할게요.
나 많이 많이 먹어, 물을.
시작!
2분 넘으면 아웃. 와, 꿀꿀꿀꿀 잘 시작이네요, 너무.
<laughs>
<laughs> 뭐야?
다 먹었어.
괴물이야?
1분 46초예요.
괴물인가?
<laughs> 너무 빨리 먹었.
괴물 아닌가요?
<laughs> 이거 빨리 감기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.
괴물 아닌가?
무편집으로 내보낼 영상이고요. 자, 짜기님
이거까요?
준비 시작!
시작!
아, 근데 짜증이님은
<laughs> 아까 짜기님 라면에 쿨피스 2개를 드셔가지고
<laughs> 지금 아까 똥 싸고 왔어요. 야, 배 누르지 마. 자, 이제 시간 보고 있는 건 알지?
어떻게든 다 먹으려고 노력하는 단짝 그릇을.
오, yes! 오, yes! 그렇지, 그렇지. 쭉쭉 마셔. 쭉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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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.
포기야.
<laughs> 아이고, 1분 24초로, 1분 24초로 지금 다니님과 짜기님 물량이 완전 차이 나네요.
아, 배 아파. 아. 아.
좀 차이 나네요.
저 완전히 다 먹었어요.
다니님, 이거까지 마무리 드실래요? <laughs>
아. 아.
클리어. 자, <laughs> 짜기님 쓰러지셨. 자, 이상으로 단짝크로스 주말일상은
다니,
짝이었습니다. 2편에서 봐요.
안녕.
좋아요와 구독 필수.
2편에서 봐요.
2편 없을 거예요.
안녕. 아, 배 아파.